신발장인데 제가 자취 처음 시작할 때 이 자취남 보면서 도대체 왜 신발이랑 생필품을 같이 넣어? 이렇게 <laughs> 생각했거든요. 제가 그러고 있어요. 제가.
아.
제가 그러고 있고 지금 <laughs> 네, 네, 네.
<laughs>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건 이유가 있더라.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서울 연희동에 거주하고 있는 룸메 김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그럼 일단은 어떤 업을 하고 계십니까?
어렸을 때부터 조리 쪽을 전공을 했어가지고 주방에서 일을 했었고, 그 얼마 전까지는 주방을 좀 벗어나서 식품을 개발하시는 분들, 스타트업 하는 분들을 도와주는 정부 지원 사업에 운영사 안에서 일을 했었어요.
음. 오. 예. 그러면 얼마 전이라고 하시면은 지금은 좀 다른 일을 하고 계신, 축하드립니다.
지금 퇴사했습니다. 네. <laughs> 퇴사하고 취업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저의 사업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laughs> 다른 걸, 네. 아, 뭔가 그 기로의 느낌이군요.
네. 네.
평생을 음식에 관련된 일을 하고 계셨던.
네, 맞아요.
왜냐면은 집에 들어오자마자 갓 찐 밥 냄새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걸 사실 되게 오랜만에 맡아갖고 밥을 해 드시는 어, 이런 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는 연희동이라는 곳입니다. 왜 이 동네에 살고 계십니까?
제가 원래 본가가 인천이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쪽 강남이나 이쪽을 나가본 적이 없어요.
네네.
그래서 거기는 뭔가 다른 세계 같고, 늘 나와도 홍대, 합정, 마포 이쪽이어서 이쪽이 조금 더 친근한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자취방을 알아볼 때 직장이 공덕이었어요.
네네.
그래서 그 공덕을 중심으로 한 이삼십 분 걸리는 곳이면 좋겠다 해서 알아보다가 연희동에 딱 왔는데, 여기 자취남 채널에서 어떤 분이 집 구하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가서 동네를 둘러봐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이쪽으로. 네.
근데 그거를 보고 이렇게 둘러보는데 동네가 너무 조용하고 새소리 들리고 막 이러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내려오는데 되게 젊고, 그래서 동네 분위기가 되게 좋네?
음.
집을 봤는데 집도 크네?
괜찮네?
처음에 아니랬어요. 약간 우중충했었는데 일단, 일단 크니까.
네.
저 원래 투룸 쓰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 예산이 안 맞아서 그래서 여기 연희동에.
네네네. 오. 근데 실제로 살아보시니까 좀 어떻습니까?
좋은 거는 그냥 맘만 먹으면 아 이게 산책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걸을만하다.
뭘요? 어디를?
홍대까지.
아, 홍대까지?
<laughs> 홍대까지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되거든요.
<laughs> 아, 홍대 합정까지? 갈만하다. 네. 네.
근데 아침에 저희 딱 언덕 내려가면 차가 엄청 막혀요, 출퇴근 시간에. 그래서 저는 자전거를 타고 다녔었어요, 지하철역까지. 그래서 자전거 탈 수 있으면은 나쁘지 않다.
그럼 아, 요건 조금 아쉽다도 있나요?
물가가 너무 비싸다.
어, 근데 그게 체감이 될 정도예요?
네, 체감이 돼요. 인천 본가에 가면은 이런 과일 같은 거를 바리바리 싸들고 와요. <laughs> 그래서 거의 쿠팡 이렇게 사고, 여기서 제일 유명한 마트가 유기농 제품도 많이 팔고 건강한 재료를 파는데, 제가 그렇게까지 막 위-, 유기농 제품 먹어야 돼 이런 사람은 아니어서 비싸고, 아, 훌륭하지만 비싸고, 그래서 동네에 그냥 작은 소매점들도 다 마트의 판매가를 따라가는 거예요.
어, 네. 아. 음. 아, 유기농 제품 너무 훌륭하지만 비싸죠? 훌륭하지만 <laughs> 그런, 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비싸다.
그래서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곳 중에 방이 하나 있는 일 점 오 룸이라고 이제 불리는 그런 곳이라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집 구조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여기가 현관이고요. 들어가자마자 큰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놀랐던 게 화장실이 보통 여기 이쯤에 있을까 했는데 여기 안방에 들어가야지 <laughs> 화장실이 있는 이런 구조고, 그리고 이제 양옆으로 이제 베란다가 이제 있는. 그럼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공간일까요?
구 점 삼 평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처음 자취하시는 그런 건가요?
네, 첫 자취방.
딱 여기 왔을 때 오! 이 집이다 했었던 좀 이유가 있었나요?
가장 큰 이유는 근저당이랑 융자 이런 게 없는 깔끔한 집이었다.
처음 자취할 때는 사실 그거를 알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왜냐면 제가 그 중소기업 청년 자금 대출을 받았는데 조건들이 있잖아요.
아, 네네네.
대출 심사 잘 되려면은 그런 게 좀 필요했어서 가지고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아, 그쵸.
그 당시에.
아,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전세로 어떻게 들어오셨나요, 금액을?
반전세로 들어왔어요.
반전세로요?
네.
정답 일억 이천에 이십.
땡!
어, 어느 정도 됩니까?
근데 어, 근접하긴 해요. 일억에 삼십에 들어왔어요.
일억에 삼십에서?
네, 팔십 퍼센트 받았고 그 당시 제가 가지고 있는 돈에 딱 맞춰서 들어왔던 거예요.
아, 그래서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딱 처음 들어오셨을 때 아, 이 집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걸 좀 생각하신 게 있나요?
비워야겠다. 처음에 올 때 이쪽에 엄청 큰 컴퓨터랑 레이싱하는 게임기?
여기에요?
네, 여기에 있었고 커피 머신 막 이런 게 엄청 많았어요.
오,
그래서 넓은 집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좁아 보이는 거예요.
어허.
그냥 싹 비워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왔던 것 같아요.
멋지시네요. 와, 보통 한번 맥시멀을 한번 겪고 이제 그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 그거를, 오, 알겠습니다.
아, 아, 아. 네.
그럼 일단은 여기가 현관?
어, 이거는 신발장인데 제가 자취 처음 시작할 때 이 자취남 보면서 도대체 왜 신발이랑 생필품을 같이 넣어? 이렇게 <laughs> 생각했거든요. 아니 저걸 어떻게 같이 넣을 수 있지?
네네.
제가 그러고 있어요. 제가.
아.
제가 그러고 있고 지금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건 이유가 있더라.
네, 네, 네. 해보니까 알겠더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신발 이렇게 있고
아. 오. 비닐봉지 이렇게 모아두시면 보통 언제 쓰세요?
재활용 버릴 때 써요.
아하.
여기는 따로 분리수거를 안 하고 그냥 다 한 번에 모아서 앞에 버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런 거 배달 쓰면은 모아놔서.
근데 여기 앞에 세미 옷장이라고 할까요? 이걸 두셨네요.
네. 네. 옷장이 제가 저 안쪽에 넣어놨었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입고 들어온 옷을 침실을 거쳐서 저쪽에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도 오면은 똑같이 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조금 그래가지고 지인들 오면은 다 옷 그냥 여기다가 다 걸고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리고 여기가 현관 앞에 반신 거울이라고 해야 되나요?
앞에 네, 이게 제가 당근에서 샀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측정을 해서 괜찮겠다 해서 거래를 했는데 이걸 들고 와 보니 너무 좀 낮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신이 안 보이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여기 어딘가에 달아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요, 그쵸, 그쵸.
근데 못을 못 박으니까.
네.
그래서 거울을 보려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보고 <laughs> 거울 이렇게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laughs>
<laughs> 뭐, 잠깐, 뭐 하신 거예요? <laughs> 죄송한데 뭐 하신 거예요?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멀리 떨어져서 아, 네.
아, 요런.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무릎 꿇고 이렇게 보던가 이렇게.
아, 또 이런 방법이 <laughs> 있었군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이제 여기가 주방.
네. 냉장고는 여기 옵션이었어요. 아, 여기 집에 들어온 이유 풀옵션이었어요.
얘도 그렇고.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가스레인지, 옷장 이런 게 다 들어 있어가지고 들어왔었어요.
아, 냉동실은요?
네.
오, 뭐가 많은데 뭔가 사라라락 정리가 잘 돼 있네요.
냉동실은 뭐가 많죠? 네.
이건 고기?
소고기 좋아해서 이마트 트레이더스 인천 가면은 항상 이렇게 좀 사서 쟁여놓거든요.
네네. 비늘 소분해서 이렇게 한 번 먹을 분량 쇼로록 느낌이군요.
소분해서. 네.
얘네들은 다 뭔가요?
이거는 파 썰어서 놓은 거고, 이것도 파 썰어서 놓은 거고, 다르게 썼어요.
근데 파 크기를?
그 사용 용도가 다르니까. 쓰다 보니까 너무 짜잘한 파들만 있으면은 그냥 고명으로 올리기에는 이런 게 좋은데 볶음이나 이런 거 하기, 이거 누구 저번에 한번 어떤 분이 말씀해 주, 하셨었는데.
음, 그래요?
네.
네.
근데 그거 보고 엄청 공감했거든요, 저도.
<laughs> 어, 네네네.
그래서 이런 볶음류 아니면 탕 끓일 때 이렇게 넓적하게 쓰면 좋아요.
아, 이게 진짜 요리를 좋아하시는구나.
요리를 업으로 했었으니까 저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죠. 맞는 말이죠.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요리로 돈을 벌었었으니까.
아, 그쵸, 그쵸.
네. 이
어, 그럼 거의 외식이란 걸 안 하시겠네요?
외식 많이 하고 배달도 자주 시켜 먹습니다. 네.
아, 뭔가 좀, 아, 그, 그렇게 되나요? 자연스럽게?
귀찮더라고요.
아, 매번 해먹기가.
네.
아무리 내가 업으로 하고 있어도.
귀찮아요. 네. 이거 맛있어요. 이거 시아스라고 생산 공장에서 출시한 제품이거든요.
오, 네네.
씨아스라는 엄청 큰 제조 공장이 있어요. 식품 제조 공장.
네네.
거기서 출시한 제품인데 씨아스의 특징이 건더기가 되게 커요. 그래서 낙지 볶음밥인데 낙지가 엄청 크게 들어있어요.
낙지가 크다.
네.
와, 근데 역시 업계에 계신 분의 접근 같았어요.
네.
아, 이게 공장이 있으니까 건더기가 크다.
건더기가
어, 그러면 좀 뭔가 고르는 기준 팁 같은 게 있나요?
표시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직업병이기도 한데 이런 함량들을 봐요.
아, 예를 들면 밀가루.
네, 네. 예를 들면은 이거는 그릴드 비프 파니니인데 비프가 얼마나 들어갔냐.
네.
이렇게. 그 제품명에 식품의 명이 있으면, 아, 여기서도 얘기하네.
아. 네. <laughs> 어, 제, 왜 어디서 얘기해 주는데요?
<laughs> 제품명, 저 늘 일할 때 이걸 하거든요.
네. 아, 재밌다. 나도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이렇게 식품의 제품명에 식재료가 있으면은 꼭 밑에 그 식재료의 함량을 적어야 돼요. 이게 식품법에 있어요.
오.
그래서 그런 함량들을 보고 사는 것 같아요.
오. 아, 그쵸. 만약에 그릴드 비프 파닌인데 소불고기가 너무 적어.
비프 너무 적어. 그러면은 안 사죠.
대체로 높은 게 더 맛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쵸. 어.
네.
이것도 씨피라는 업소에서 쓰는 건데 마트에 갔는데 딱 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었거든요. 제가 업장에서 일할 때 치킨 텐더예요.
네네. 이게 텐더 같은 겁니까? 오, 감사합니다.
네.
오, 네.
하나에 튀겨서 팔면 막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그냥 팩으로 사면은 만 얼마면 사요. 일 킬로그램에.
음, 음. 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이쪽 주방으로 들어가면은, 네.
정말 필요한 것들만 놨어요.
밥솥이 필요하다.
밥솥.
햇반 이런 거 즉석밥은 선호하시지 않는?
처음에는 내가 밥을 해먹지 않겠다 다짐을 했었죠.
오.
나
아, 밖에서도 맨날 밥하는데 지금.
아, 밖에서도 하는데 나 집에서 밥하지 않겠다 해도 그냥 햇반이나 냄비밥해서 먹겠다 했는데 이 주 하고 밥솥을 사야겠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바로 그냥 밥솥 사고 아주 잘 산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음.
마음에 들어요. 이거 계란 삶는 건데 엄마가 줬는데 생각보다 쏠쏠하게 쓰고 있어요.
네네.
처음에 이걸 왜 써? 이랬거든요.
음. 네, 저도 그, 그 생각인데요.
아, 이거 굳이 계란을 냄비에 삶으면 되지 왜 이, 여기까지 써? 했는데 써보니까 편해요.
아, 그래요?
네, 그냥 꽂아놓고 물 넣고 계란 넣고 신경 끄면 얘가 알아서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잘 썼어요.
음.
이 믹서기계의 에르메스, 바이타믹스 브랜드인데
<laughs> 아, 또 이것도 그런 게 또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재밌다.
네. 그래서 너무 사고 싶었는데 마침 또 세일을 해서 샀습니다.
오. 아, 이게 뭐가 다릅니까?
갈리는 파워가 달라요.
아, 그래요?
네.
어쨌든 저거는 비싸지만 좋다.
비싸지만 좋은데 집에서는 안 쓰고 있다. 어, 콧물 나왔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제가 커피값 아낀다고 이거 샀거든요. 당근에서 에스프레소 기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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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아침에 샷 내려서 이렇게 가져가서 네, 샷용 잔으로 샀어요.
우와, 샷용 잔이에요? 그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갈까요?
네.
와, 귀엽다. 이거 해갖고 이제 드시고.
네. 그래서 딱 얼음 한 세 알 넣고 샷 내리면은 이렇게 해서 딱 해가지고
네. 어, 그러면 이제 혹시 주방 쪽에서 더 얘기해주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이게 크린콜이거든요. 살균 소독하는 제품이에요.
어.
업장에서 많이 쓰는 건데
그래서 지금 방금 손에 뿌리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손에 뿌려도 되고 이런 기구에 다 뿌려도 돼요.
오.
이렇게.
아, 살짝 알코올 향이 나네요, 지금.
맞아요. 이 제품인데 이거를 집에서도 쓰고 있어요.
오. 오, 손에 뿌려도 괜찮은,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코로나 한창 심했을 때 하는 그 세정제 같은 느낌이군요.
네. 어, 맞, 그, 어, 그때 쓰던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블 닦을 때 뿌리고, 뭐 할 때 뿌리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
가, 테이블 닦을 때 이거 찍찍 뿌리는. 아, 좀 그게 남아있는 소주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제품도 나와서 이거 쓰면 좋아요.
어.
이런데 요리하고 엄청 잘 튀는데 그냥 그때그때 바로 뿌려가지고 이렇게 닦으면은 네, 네네, 할 수 있어요.
아, 깨끗하게 항상 유지할 수 있는. 이제 이쪽으로 와주시면 여기가 거실인데요. 일단은 제가 제일 처음 궁금했던 거는 이 러그의 위치입니다.
러그의 위치!
네. 뭔가 <laughs> 아니,
<laughs> 러그의 위치가 왜 여기가 아니고 여기냐?
아, 이유가 일단 궁금합니다.
네.
네.
러그의 위치는 옛날 집이다 보니까 되게 추워요. 그래서 제가 침, 안에 침대도 있지만 우풍이 심해서 너무 추운 날엔 바닥에서 자거든요.
아,
그래서 바닥에 이불을 깔면 너무 딱딱하니까 러그 위에 이불을 깔고 그렇게 자야 좀 푹신하더라고요. 그래서 러그를 샀어요.
아,
근데 이게 테이블 밑에 있으면은 이불을 깔고 잘 수가 없으니 러그를 여기다 놨어요.
이해했습니다. 여기서는 보통 뭐 하십니까?
여기서는 컴퓨터하고 밥을 여기서 먹어요.
어, 네요?
여기서 안 먹고. 여기는 저의 작업대거든요.
네네.
요리할 때 식재료 여기 꺼내놓고 여기서 작업하고 이렇게 해야 돼서 여기는 그냥 짐 올리기용 작업대고 밥은 항상 저기서 먹어요.
아, 네네. 음. 그럼 여기가 주 생활 공간이시겠군요?
맞아요. 거의 여기 있어요.
일단은 오, 되게 배치도 살짝 삐뚤어져 있네요.
네.
살짝 사선?
이유가 있나요?
살짝 사죠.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정방향으로 놓으면 집이 좀 좁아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일자로 두면 꽉 차 보여서.
아, 네네네.
근데 이렇게 사선으로 두니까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게.
오, 뭔가 집에 변주를 뒀다 느낌입니다.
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게 원래 처음에 오셨을 때 이렇게 돼, 안에까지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 소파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제 좀 여기 볼 수 있을까요?
베란다.
첫 번째 베란다.
네.
옆에는 뭐 물이랑 이런 거 두고 쓰고 계시고,
물이랑 이런 청소용품 닦고.
여기는 식량 창고.
네, 이게 맛있어가지고 제가 탄산을 진짜 잘 안 먹거든요.
네.
근데 가게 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쿠팡에서 샀어요. 맛있어가지고 한 박스.
아, 그래요?
네, 여기서 진짜 자주 쓰는 거. 떡볶이 분말 소스.
오.
제가 떡볶이 진짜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laughs> 물로 계속 쓸 수 있는 제품을 찾았어요.
어, 아, 이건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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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름부터가 마법의 가루군요.
네, 맛있어요.
아, 좋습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안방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 근데 화장실 이렇게 안쪽에 있으면은 어떤가요?
방. 네.
실제로 이제 사셨을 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거든요. 근데 외부인이 방문하거나 이러면 조금 불편하죠. 방까지 들어와야 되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방에 지금 뭐가 없는 것도 방에 두면 다 보여지잖아요. 다른 사람이.
아, 그래서 방을 최대한 뭐 숨기고 이제 많이 안 두시려고 하는 게, 아, 이게 혼자 사니까 어차피 상관은 없지만 누군가 오실 땐 좀 불편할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숨기자. 네. 네. 음.
뭔가 가끔 뭐 신혼집 막 이제 집들이 막 놀러 갔다 이러면은 화장실 안방에 있는 거 쓰라고 <laughs> 그러면은 신혼 침대 지나, 어, 그 느낌인 거잖아요 지금.
어, 그쵸, 그쵸. 어, 나 약간, 어, 이거 내가 가도 돼? 이런, 이런 느낌.
어.
이런 느낌.
아, 그죠. 아, 그런 게 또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일단 화장실을 좀 볼 수 있을까요? 화장실은,
화장실은 딱 그 옛날 집의 그런 화장실인데
오, 근데 크네요 화장실이.
나쁘지 않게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위에 벽지여가지고
오?
위가 벽지거든요.
그러네요.
처음 왔을 때 도배를 새로 해주셨어요. 곰팡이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근데 원래도 벽지였는데 여기 또 벽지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좀 원래는 빳빳했거든요. 근데 울어요, 이렇게.
네. 아, 살짝 우는구나.
습해서. 이게 벽지여서 샤워할 때 진짜 조심조심해요. 물 안 튀려고 엄청 열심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씻고.
여기 물이 튀나요? 저 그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가끔 샤워기를 쓰다가 놓칠 때가 있어요.
아, 어, 네, 맞아요.
그러면은 샤워기가 이렇게 탁 돌아가잖아요? 그러면은 대참사가 나는 거예요. <laughs> 그럼 여기 갔다 올라가서 물기 닦고 말리고 이러고.
네. 네네. 아, 또 고러한.
네.
아, 이해했습니다. 네.
이런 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서 달았고 지금 이 년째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다. 이것도 아직 버티고 있어요.
어, 좋습니다. 저기가 베란다 투입니까 그러면?
네. 근데 거, 열리는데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좁아서 거의 쓰지 않아요.
오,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 옛날 집이어가지고 문이 빡빡해요.
아, 오, <laughs> 괜찮으세요? 아, 네.
<laughs> 이렇게 날 좋은 날 빨래 여기서 널고.
음, 아, 그래도 이렇게 외부 공간이 있다는 게 참 좋네요.
네. 그리고 여기가 베란다가 지금 위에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겨울에 엄청 추워요. 우풍이 진짜 심해요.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이런 것들을 다 작업을 했거든요.
아, 네네네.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람이 많이 들어온다.
아, 그래서 저기 러그 말씀하셨던 게,
네, 네, 네. 그래서 베개가 두 개인 이유도 잘 때 이렇게 옆을 막고 바람이 너무 들어오니까 옆을 막고 이렇게 자요.
네. 아, 그래서 베개가 두 개구나.
네. 이 집의 단점, 벽이 계속 울어요. 도배를 하고 나서 처음에 벽이 울어서 벽이 울어요 했더니 시간이 지나면 붙는데요.
어, 네.
근데 안 붙어요. 계속 울어요.
계속 운 상태네요.
네.
계속 슬픈 상태네.
네. 계속 울고 있고 집이 진짜 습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진짜 습해요. 안 습해.
근데 지금 겨울이라서 안 느껴지는 걸 수도 있겠네요.
제가 지금 제습기를 오시기 전에 엄청 돌렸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겨울에 제습기를 틀 정도예요? 어.
겨울에 제습기를 계속 틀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집이 좀 습하면 벽들이 이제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울렁울렁거려요.
아, 그, 그 도배지들이 그런 걸.
울렁울렁. 네. 그래서 여기 제습기를 숨겨놨고,
아, 얘가 이제 항상 돌아가는.
네, 아마 저 친구가 없었다면 곰팡이들이 자라고 있지 않았을까.
아, 여기가 좀 고러한 이제 아쉬운 점들이 조금 있는. 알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 베란다입니다. 근데 옷장이 없네요?
네. 이거예요, 이거.
아, 요거예요?
이게 원래 저기 신발장 옆에 세미 옷장 자리에 있었어요.
네.
근데 깊이가 되게 깊어서 시야를 이렇게 막고 있는 거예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아,
그래서 훨씬 답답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게 또 외부에 있고 여기가 결로가 진짜 심하거든요. 울어요, 막 애들이 뚝뚝뚝뚝 눈물을 흘려요.
음. 근데 그 얘기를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네요.
아니, 너무 자주 있는 일이니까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네네.
뭐.
아, 그죠.
옷에 곰팡이 안 쓰려고 진짜 엄청 신경 써요.
그래서 저런 뭐 물 먹는 다마 이제 두시고.
네. 네. 그래서 습해서 문을 항상 조금씩 열어놔요.
아, 저기에.
환기되라.
아.
또 특히나 화장실 창문이랑 연결돼 있으니까 엄청 습하거든요.
근데 되게 집에 대한 만족도가 아까 저기선 되게 좋아하셨는데 여기로 오면 올수록 조금 내 표정에서 살짝 아우, <laughs> 안쪽으로 올수록 살짝 아쉬워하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그랬나요? <laughs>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네.
이것도 너무 추워가지고 다 붙였어요.
이게 붙이면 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죠.
아, 엄청나죠.
아, 엄청나죠, 진짜.
엄청나요.
네. 어떠셨나요? 혼자 산 이 년 후기?
아, 현실이 너무 팍팍하다. 내가 너무 따뜻한 곳에서 살았다.
<laughs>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 년 나와서 혼자 사니까 숨만 쉬어도 정말 돈이 나간다는 거를 몸으로 너무나 잘 느끼고 있고, 그리고 내가 신경 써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제가 이렇게 청소를 열심히 하는 사람인지도 몰랐는데 나를 다시 깨닫게 됐고.
아, 나를 다시 찾게 된다. 네네.
네네네.
어, 그럼 다시 이제 본가로 들어가셔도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다.
그 생각은 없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 먹겠습니다. 네. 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